고등학교 친구한테 개인 연락 왔는데 몇 년 만에 왔거든요. 숫여우님 맞으신가요? 막 이래. 내 고등학교 친구가. 보이나? 혹시 숫여우님이신가요? 고등학교 친구가. 그래서 내가 히히 잭주. <laughs> 인류는 당황하지 않는다. 님들 이거 어떻게 고쳐요? <laughs> 제대표도 안 풀려요. 어카죠? 뭐야 이거? 왜 이래 이거? 와, 너무 무서운데요? 야, 이것도 이러네? 어, 너무 무서운데? <laughs> 아니 이거 뭐 참수해서 걸어놓은 것 같네. 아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이런 말하면 좀 사이코패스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참수를 할 때 대머리는 참수할 맛이 안 나겠다. 그런 생각? 아 그러니까 이제 대머리 분들한테는 죄송한데, 왜냐면은 참수를 했을 때 이게 중요한 거거든. 아 이게 중요한 건데 이거를 이제 못하고 이, 아 요거는 조금, 요거는 조금 맛이 없는 것 같아. 이게 간지지. 이거는 좀 쉽지 않지 않나. 근데 여러분들 이제 오해 안 하셔도 되는 게 이제 저도 탈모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강력한 아버지 유전으로 인해서 정수리 탈모가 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 길 따라갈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우리 딸 사진 찍다가 이쁘네. 인생샷 건진 것 같아. 날개 각도며 시선 처리며 기다린 누굴 만났을 때의 느낌이야. 이쁘다. 혹시 이 글 작성자분한테 좀 그 신뢰가 안 된다면 숫여우 유튜브 썸네일로 좀 써도 되나요? 좋아요. 쌀값 떨어지면 왜 손해냐고 묻는 멍청이들에게 골드 가격의 폭락은 곧 인게임 거래소 시세 폭등과 연관성이 있습니다. 골드 가격이 떨어지면 거래 가능 재료의 현금 환산가를 맞추기 위해 거래소 내 시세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십 레벨 멸화를 보면 현 골드 시세 백 대 사십오, 거래소 최저가는 삼십육만 골드입니다. 골드 시세가 떨어져서 백 대 삼십쯤 되면 거래소 가격은 평균 오십만 골 안팎으로 상승하게 됩니다. 앞서 설명한 거래 가능 재료의 현금 환산가를 맞추기 위해 일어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이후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아 극단적인 예시로 골드 가격이 백 대 십까지 추락하면 어떻게 될까요? 거래소 내 신멸 하나에 백오십만 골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보석뿐 아니라 모든 거래 가능 재화들이 폭등합니다. 이는 전설 아바타 강화재료, 액세서리 등이 다 해당됩니다. 이러나 저러나 캐릭터가 컨텐츠를 통해 벌어들이는 골드는 똑같습니다. 하지만 골드 시세가 박살나버리면 게임 안에서 숙제하고 번 골드로 템을 사고 스펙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야, 코스피 보는 것 같...
이 말은 즉 인게임 컨텐츠를 통해 재화를 수급할 이유가 없어진다는 겁니다. 그냥 일단 백 정도 지르고 시작해 크크. 인게임 파밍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골드 사서 템 맞추겠죠? 인게임 파밍 효율은 좆바같고 님들 말대로 현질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아졌으니까요. 골드 시세가 폭락하여 인구수가 줄고 아이템의 가치가 하락한 미래에는 심멸의 거래소 가격이 백오십만 골이지만 현질하면 예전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네요. 그렇게 컨텐츠를 해야 할 동기가 하나둘 사라집니다. 유입이 마르면서 고임이 심화되고 결국 게임은 수명을 다하겠죠. 너무 좋은 글입니다. 그 로아를 지금 좀 그래도 꽤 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한 이 년 전이었을까요? 상아탑이 출시하기 전이었을 겁니다. 엘릭서가 출시하기 전이죠. 그때 이제 쌀값이 바닥을 쳤었습니다. 기억나시나요? 저는 그때도 로아를 하고 있었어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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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판 게 아닙니다. 그때 팔지 않... 저는 쌀을 팔아본 적이 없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 그때 느낀 게 뭔 줄 압니까? 쌀값이 떨어지면은 숙제가 의미를 잃어버리더라고요. 그냥 숙제 이거 하나 해봤자 뭐 몇천 원인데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. 인게임 플레이가 가치가 없어져. 근데 이제 엘릭서가 나오고 골드가 좀 잡혔어. 초월 나오고 더 잡히고 잘 잡혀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사람들이 레이드를 안 돌아. 쌀값이 떨어지면. 어떻게 보면은 장단점이 있죠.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거지. 나는 돈이 있어. 시간이 좀 적어. 그래서 나는 돈 써서 로스트아크 즐겨보고 싶어. 그런 분들은 오히려 쌀값이 낮을 때 들어오시면 더 유리하게 즐기실 수도 있긴 하겠죠. 근데 나는 근데 인게임 플레이로 골드를 만들고 그걸로 내가 직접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그런 과정을 즐기고 싶다. 그렇다고 하면은 쌀값이 잡혀있는 게 좀 저는 좀 더 좋다고 봅니다. 결국에는. 근데 로아에 쌀 팔고 산 사람 많아요? 아니 저도 백사십만 골 지금 있는데 이거. 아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이제 뭐 팔겠다는 건 아닌데 그냥 그냥 궁금해서 그냥 순수한 호기심. 저 이제 사람이 순수하잖아요, 그죠? 여우님 디코 연락 주세요. 저번이랑 가격 똑같나요? <laughs> 저는 판 적은 없습니다. 판 적은 없어요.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 근데 절대 쌀 파시면 안 됩니다. 월 사백씩 벌던 덤붕인데 진짜 쌀만 캐면 의미가 없음. 와, 월 사백씩 번다고? 안톤 레이드 컨디션에 따라 열여섯, 스물네 캐릭 돌렸고 저 레이드 득템 판매 각종 컨텐츠 버스로 평균 월 사백, 사백이십 정도 벌었음. 이 당시 시급이 오천 원이었던 걸 생각하면 이십 대에게 진짜 큰 돈이었어. 근데 버는 액수만 많아 보일 뿐 순수하게 쌀만 캘라는 게 아니라 게임도 즐기고 스펙업도 하고 돈도 벌어야 하니까 하루에 최소 열두 시간, 열여섯 시간 박았어야 했고 진성 쌀먹하는 놈한테 휴일이 어디 있겠냐. 주 칠 일 풀 접속에 피씨방 브이브이아이피였음. 게임도 재밌는데 게임하면서 알바비 그 이상이 벌리니까 진짜 너무 재밌었거든. 근데 돈 빼고 남는 게 없어. <laughs> 좋은 거 아니야? 지금 뭐 장려하시는 거예요? 이게 무슨 게임 제작진분들이 뭔가 이제 컨텐츠라던가 뭔가 이제 새로운 걸 만들어내잖아. 그럴 때 알피지 게이머들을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. 내가 볼 때. 인간은 정말 한 개의 한 개의 끝까지 그 컨텐츠에서 단물을 쪽쪽 빨아먹을 수 있거든요. 진짜. <laughs> 제작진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단물을 쫙쫙 빨아먹을 수가 있거든요. 알피지 유저라는 것은. 근데 그거를 몇 년을 함께 했는데도 모르겠다는 듯이 업데이트를 하면은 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. 인간이 얼마나 지독한데. 인간관계가 좁아지거나 매몰됨. 이거는 그냥 게임 안 해도 친구는 없는. 삼. 사회적 지위가 없음. 명함도 없어서 명함 교환도 안 돼. 주변에서 무슨 일해? 했을 때 뭐라 말도 못해. 언제까지 구라칠 수 있을 것 같냐? 고등학교 친구한테 개인 연락 왔는데 몇 년 만에 왔거든요? 숫여우님 맞으신가요? 막 이래. 내 고등학교 친구가. 보이나? 혹시 숫여우님이신가요? 고등학교 친구가. 그래서 내가 히히 잭주. <laughs> 인류는 당황하지 않는다. 즐기는 자는 아무도 이길 수 없다. 어서 오고 반가워. 오랜만이야. 기사시부리다나. 필보하는데 숨는다는 아가. 저 숨어 있을게요. 왜용? 팔십 플러스 분들이 사십 많으면 채널 옮긴다고 들어서. 아, 자기가 천육백오십 레벨이라서 자기가 가운데 쪽에 서 있으면은 천육백팔십 유저들이 주변 사람들 캐릭터 정보 본 다음에 다른 채널로 도망갈까봐 무서워가지고 그게 싫어서 구석에 숨어 있는 거야? 아니 얘들아, 나 어제 그거 봤다니까. 세베크아툰이 이렇게 원 안에 있잖아요. 근데 세베크아툰이 내가 어제 잡는데 여기, 여기 있었거든? 근데 얘가 갑자기 빙글 돌더니 여기로 쫙 걸어가는 거야. 그러던 밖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기서 풀피 되더라고. 나는 이게 다른 사람이 뭐 도발한 줄 알았거든? 도발이 아니라 거점 부활이야. 거점 부활. 여기서 거점 부활해가지고 어그로가 핑 돌면서 여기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풀피 됐어. 그래서 거기 못 잡고 그냥 버렸어요. 아니야 아니야, 안 들키고 잘했다는 게 아니라 내가 했다는 게 아니야. 어떤 분이 죽었는데 부활의 깃털을 안 사용하고 거점 부활해가지고 저쪽까지 그냥 가고 그렇게 되더라고. 그냥 여기다가 언덕 하나만 만들어주면 해결되는 건데. 아우 답답해 죽겠네. 아니 무슨 감정집에서 기쁜 숫여우예요. 아니 저 그런 적 없습니다. 천육백사십 플러스 입장에서의 필보. 저는 루페온 서버에서 본캐로 블레이드 하고 있는 유저입니다. 최근에 도화가가 필보전에 숨어있는다는 글을 보고 생각이 많아서 글 씁니다. 다시 풀마단의 정의가 뭔진 정확히 모르겠지만 본캐로 하루 벌어서 강화 일딸깍 하면서 올리는 천육백오십 대 블레인데 수모익 만들고 방치하다 시작해서 정확히 한 달만 따지면 두 달쯤 돼갑니다. 저 그래서 도화가가 뭐 귀엽다 이런 말 하려는 게 아니라 저기서 저런 건 귀여운 게 아니라 역겹다, 그냥 칼부림해야 한다 이런 선 넘는 말도 많길래 대체 어쩌다 저렇게 망가졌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우선 최저 스펙으로 와서 노력도 안하고 배템은 아끼고 구경만 하는 사람들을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천육백사십이라 되어 있는 필보를 천육백사십이 돼서 안 가는 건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. 최근에 필보 관련 글을 보며 그냥 천오백사십 필보로 갈까 생각을 했지만 보상이 너무 차이가 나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. 저도 필보 시간 되면 와서 바로 치는데 대부분 저 혼자 치면 한두 명 간보다가 다 가서 저 혼자는 도저히 못 잡아서 채널을 옮깁니다. 물론 가서 하나하나 뒤지면 레벨 확인하는 건 아니고 사람 수만 확인합니다. 저도 필보하면서 짜증나는 게 있어서 사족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. 물론 팔십 플러스이신 분들은 억울할 것 같아요. 사십 플러스가 아무리 넣어봤자 팔십 플러스 한 명이 더 많이 넣을 테니까요. 남자면 잘 넣는 것도 중요하지. 그래서 저도 죄송해서 암수 계속 던지면서 최대한 딜을 넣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사십 플러스가 모여서 쳐서는 광폭을 가는 필보 설계가 문제인데 말해도 안 바뀌니까 그 분노가 사십 풀마단이라는 악질 유저들과 그냥 올리는 중인 사람들을 일반화시키는 말을 사용하여 표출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필보 개선이 빠르게 이루어지길 바라며 그 전까지는 같이 도우며 하는 건 힘든 걸까요? 최근 로아가 재밌어서 있는 시간 없는 시간 다 써가며 하는데 천육백오십까지 막 달리다 보니 지쳐서 요즘은 만찬 만들어서 드리는데 거기에 맞들려가지고 재료 파밍 중이니 재료 나올 때마다 한 삼십 인분씩 만들어서 나누려고 하니까 루페온 서버 저녁에 가끔 보이면 드시러 오세요. 아우 귀여워. 고인물 분들도 이렇게 이쁘게 글 쓰는 유저한테는 불만 없다니까. 싫어요 한 명 누구야? 아우 또 숫여우 같은 새끼가 있네. 귀여운 뉴비글에 좋아요 좀 눌러주지. 이상한 정보는 거를 줄도 아셔야 함. 직업 공략글이 아닌 자기 글은 대부분 정보가 이상하거나 인게임이랑 괴리감이 심해요. 맞습니다 여러분. 여기 커뮤에서 본 글이나 밈이나 이런 걸 보고 인게임에서 그걸 그대로 뱉는 사람은 사실 좀 현실 감각이 떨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글 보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러고 그냥 마시면 됩니다. 인게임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채팅 치는 사람들은 사실 문제가 있다고 봐야죠. 예를 들어서 인게임에서 숫여우를 만났는데 어우 <laughs> 이렇게 저를 여우형도 아니고 잭주형이라고 부른다고. 잭주형은 뭡니까? 뭐 이런 식으로 방금 숫여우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호랑이지. <laughs> 여러분 이런 사실 저는 사실 굉장히 깨끗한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 다른 분들이 굉장히 오해하십니다. 이런 채팅을 인게임에서 저를 만났을 때 치시면 오해하시기 때문에. 화면 삼 관 레전드 상황 발생. 아, 야 박제글인가? 아, 요거 요즘 리트 많이 나더라 알비온에서. 이렇게 알비온 원이 있으면은 여기 서 있다가 이렇게 구십 도 도는 거 있잖아. 맨 처음에 이렇게 됐다가 여기 됐다가 요렇게 긁었다가 요렇게 긁었다가 이거 있잖아. 이거 요거 할 때 많이 죽더라 사람들. 방금 제가 말한 그 구십 도 도는 거 있죠. 마지막 네 번째 긁는 게 두 개의 종류가 있거든. 마지막에 이렇게 긁어가지고 카멘이 여기 있고 여기 서 있던 나머지 일곱 명이 요 안쪽으로 다가가서 바로 때려도 되는 패턴이 있고, 장판이 요렇게 깔리고 카멘이 여기 있어서 장판 깔린 사람이 요쪽으로 빠지고 나머지 여기 일곱 명이 요쪽으로 살짝 빠져가지고 여기 서 있으면 되는 패턴이 있거든.
그래가지고 요거를 그냥 이제 마지막 장판 보고 쓱쓱 이렇게 카멘한테 붙어주거나 살짝 빠져주거나 하면 사실 안 죽거든요? 근데 요거 생각보다 리트 많이 달라고 여기서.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. 가운데 카멘이 있고 요렇게 장판이 뜨잖아요. 일곱 명이 그냥 먼저 달라붙으면 되는데 장판인 사람이 여기 가만히 서 있잖아. 요렇게. 근데 몇 명은 달라붙어가지고 안 죽었는데 그냥 여기가 이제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 가만히 서 있다가 이거 맞고 날아가서 죽어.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 요즘. 이게 시계 반시계에 따라서 갈리는 거 맞는데, 근데 저는 그냥 사실 장판 보고 그냥 그대로 가거든요. 마지막 장판 보고 대충 위치 알 수 있으니까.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. 옛날에는 요거 할 때 사실 시정 드는 분들이 많았거든, 상관문에서. 근데 요즘은 거의 다 아드를 들어. 그래서 여기서 리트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해. 요거 위험하다 싶으면은 시정 써가지고 넘기는 경우도 많았거든. 시정이 마음 편하다고요? 그러니까 시정 듣는 걸 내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. 저는 그냥 카멘 상관문 시정 들고 해도 상관없거든요. 사실 사고 나는 것보다 시정 드는 게 나아. 근데 요즘 시정 안 들고 갔다가 그냥 그렇게 알비온에서 사고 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막.